반갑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말씀 읽기를 따라 함께 살펴갈 본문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 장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불성실한 예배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어, 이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당연하고 또 보편적으로 보이는 현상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 내가 믿음 생활을 한다, 내게 믿음이 있다, 내게 신앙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 치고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은 잘 없는 겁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일어나고 또 그렇게 살기를 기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 안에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런 마음들을 불러일으키시고 순종할 수 없으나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도하시는 것이지요. 그 일들을 따라 살아가는 교회, 그 일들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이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신앙인들이 다양한 상황과 또 다양한 형편들 속에서도 다양한 일들을 잘 감당하려고 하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왜 순종을 하느냐? 그 마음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비록 내가 조금 어렵지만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고 내게 넉넉한 힘이 있고 그러면 더욱 감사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종이라고 하는 것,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잘 반영되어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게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자기를 경외하라 말씀하심으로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힘쓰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의 뜻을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라 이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예배 없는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 자체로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미 그것 자체가 불순종인 겁니다. 그러나 자주 무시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예배야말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가장 확실하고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신앙에 있어서 어떤 열심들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부지런히 하기를 원하고 또 무엇인가 헌신하기를 힘쓰고 또 무엇인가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예배와 전혀 상관없는 때가 많이 있다 이겁니다.
교회가 뭔가 하기를 많이 해요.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다 예배하는 것과는 조금 더 상관이 없을 때가 많이 있는 겁니다. 예배랑 상관없을 때가 너무 많아요. 무엇을 하기는 하는데 그거랑 예배랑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예배하는 일에 방해되는 일들도 너무나 많은 겁니다. 교회가 예배를 해야 되는데 예배할 생각을 하지 않고 쓸데없는 다른 것들을 너무 많이 하는 겁니다. 순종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따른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 예배. 여러분 예배에 왜 나오셨습니까? 내가 구원받았다는 걸 믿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고, 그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그가 그 예배를 요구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닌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 일들은 하지 않으면서 다른 많은 일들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 일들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겠습니까? 차라리 예배 한번 바르고 정직하게 드리는 것이 백 번, 천 번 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생활과 관련해서 힘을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성경적이지 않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왜요? 성경은 구약에서부터 신약, 그러니까 지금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한결같이 요구하신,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겁니다. 하나님 예배하라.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을 예배할 것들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들에게 갖가지 제사하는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죄를 피할 것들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가까이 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신약에 이르러서 그것들의 완전한 어떤 본질이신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는 더욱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할지를 가르쳐 주시지요. 예배를 요구하고 있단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예배해라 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을 잘 하지 않으면 그것 자체가 이미 비성경적인 신앙이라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배야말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가장 확실한 것이구나. 여러분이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든, 봉사를 얼마나 많이 하든, 땀을 얼마나 쏟든, 어떤 것들을 어떻게 하든, 전도를 많이 하든 그것과는 관계없이 예배가 살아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본질적으로 요구하시는 일이라. 하나님은 이 일들을 가장 먼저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이 일들이 잘 되고서야 비로소 그 다음 것들을 인정하시는 것이죠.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할 것을, 자기를 예배할 것을 요구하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이나 이런 것들은 그 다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는 것이 비로소 잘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들이 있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다음 것들이 가치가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다른 것들도 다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이 이 예배를 소홀하게 한 결과로 얻어지는 비참한 결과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실패한 그 결과가 그들에게 얼마나 비참한 결과로 나타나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른 일들을 다 준비하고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예배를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그 실패가 얼마나 우리에게 뼈아픈 것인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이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이라 이겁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형편에 있었느냐라고 보면 비로소 제사장이 준비가 됩니다. 특별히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할 준비, 제사할 준비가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인 이 아론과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 그의 가족들을 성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시고 그들이 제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것들을 지도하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디어 영광스러운 첫 제사, 영광스러운 첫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불이 그 가운데 튀어나와서 그 제단을 불사르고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린 그 제물을 불태워서 하나님께서 향기롭게 그것들을 받아 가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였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기쁘게 하나님 예배하는 일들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이어서 이 아론의 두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또 다른 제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제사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 겁니까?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음을 맞이하는 겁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 제물을 태우기 위해서 임재했던 그 불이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를 불태워버리는 무서운 것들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은혜의 불이 삽시간에 무서운 것들로 바뀌어서 그들 가운데 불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겉으로 보기에 그들은 제사를 바르게 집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흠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술에 취한 것도 아니고 옷을 함부로 입은 것도 아니고 순서를 착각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죠. 그런데 어떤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까? 일 절에 바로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떤, 어떤 겁니까? 하반절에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를 하기 위해서 물을 쓴 게 아닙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를 위해서 다른 것을 사용한 게 아니에요. 불을 썼어요. 똑같은 불을 썼습니다. 고의적으로 그 제사를 망치거나 아니면 고의적으로 그것들을 악의적으로 그것들을 훼손하려고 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그 가운데서 도적질하려고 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그걸 갖다가 썼다 이겁니다. 우리가 보기에 뭐 그게 그렇게 큰 문제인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다른 거 다 잘했고 요거 하나 실수했어요. 근데 심지어는 불을 썼어요. 뭐 다른 거 한 거 아닙니다. 불, 불이니까 똑같이 탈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에게 진노하실 만큼, 그리고 그 즉시 나답과 아비후의 생명을 걷어가실 만큼 그것들을 악한 것으로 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별거 아닌 이 차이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죄악의 문제로 여겨주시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로 이 문제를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차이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하여서 누군가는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무시무시한 결과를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서 예배하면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리라 라고 하는 착각 속에 사는 건 곤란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명 그 예배를 받으실 거다, 그렇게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공로이고 그분이 우리의 허물을 덮으시기 때문에 우리 예배를 받으시기에 충분한 것이 될 수 있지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 정말로 그 앞에서 내가 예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자 하는 마음 없이, 그 앞에서 조심하는 거 없이 앉아있으면 그 예배 예배가 아니란 말입니다. 나답과 아비후처럼 제사를 드리러 들어오긴 했으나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제사가 아니게 되고 하나님 거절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진노를 일으키시는 그것이 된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유념해서 생각해야 될 문제라 이겁니다. 우리가 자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예배야말로 가장 긴장을 해야 되는 순간입니다. 가장 평안한 순간이지만 동시에 가장 긴장을 해야 되는 순간이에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가장 영화롭게도 할 수 있는 순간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가장 망령되게도 일컬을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지요. 그런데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되고 즐거운 것이 되지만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이 되는 겁니다. 가증스럽고 악하고 추악한 입으로 하나님을 입에 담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점검해야 합니다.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가 정말 온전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냐, 내가 오늘 드린 이 예배가 하나님 받으실 만한 그 예배이냐라고 여러분의 태도를 점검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말씀을 하세요. 그들의 죄를 지적하실 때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은 곧 우리의 예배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는 예배 요소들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하면 반드시 그것으로 하나님의 책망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경고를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 예배를 귀하게 여기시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그 예배가 온전하고 순전한 것이 되기를 바라시는가 라고 하는 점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으로 잘 확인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긴장감 없이 그냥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자리를 차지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 하나님 감사하고 기뻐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미워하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잘 점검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잘 점검해야 한다 이겁니다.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인 이 성경으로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며 살 것이냐라고 하는 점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무엇이 일단은 죄인 줄을 알게 하시죠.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 죄를 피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도록 가르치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하나하나 다 우리에게 지도하시고 가르쳐 주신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배울 수 있는 내용들이 다 여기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아무런 의미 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겠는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겁니다. 오늘날의 신앙생활을 보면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실은 더 많아 보입니다. 예배보다 더 마음을 쏟고 사는 일들이 더 많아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를 돌이켜보았을 때에 정말 심각한 문제는 이 예배를 멸시하는 것에서부터 나온다 이겁니다. 멸시했다라고 하니까 뭐 예배를 기피하거나 아니면 예배를 뭐 안 나오려고 하거나 뭐 이런 거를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에요. 소홀하다 이겁니다. 소홀하다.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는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그 예배에 있어서 너무나 소홀하다 이겁니다. 너무나 소홀해요. 이 문제가 사실상 오늘날 한국교회가 갖는 큰 문제 중에 하나인 겁니다. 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힘을 잃어버리느냐, 왜 한국교회가 어려움을 겪느냐라고 할 때, 왜 위태롭게 되느냐라고 할 때는 사실은 이 예배가 소홀해졌기 때문이라고 하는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도 있는 겁니다. 왜요? 예배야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가장 좋은 기회인데 그것들이 소홀해졌으니, 그것들이 소홀해졌으니 과연 신앙생활이 똑바로 될 수가 있겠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헌금 생활을 하는 것도, 봉사를 하는 것도, 친교를 하는 것도, 무엇인가를 하는 것도, 말씀을 보는 것도, 외우는 것도, 나누는 것도, 찬송을 하는 것도 모두가 다 결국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배당을 짓는 것도 하나님을 예배할 처소, 하나님을 예배할 장소로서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 예배당을 짓는 것이지요. 그렇죠? 그런데 그 예배가 소홀해졌다 이겁니다. 다른 일들은 더 잘해도. 그러면 당연히 본질이, 목적이 없어졌으니 그 길이, 그 신앙이 건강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럴 수가 없다. 우리가 예배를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어, 부족한가 살펴보면 예배할 때에 그 마음을 간소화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피곤해서 뭐 많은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인지 모르겠으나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상하게. 다른 일들 시간을 줄여야 되는데 말이죠. 가장 먼저 줄이는 시간, 예배 시간을 줄여요. 예배를 간단하게 해야 됩니다. 예배가 너무 길어지면 피곤합니다. 힘듭니다. 안 됩니다. 예배 시간을 가장 먼저 건드리고 살아가죠. 오늘날 교회가. 근데 너무나 재밌지 않습니까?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 하루를 내가 온전히 구별해드리기 위해서 이미 내 시간도 내 마음도 내 정성이라고 하는 것도 다 구별해 놓은 상태여야 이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내외 남짓한 그 예배의 시간들을 너무나 못 견디는 겁니다. 마음이 너무 간소해졌어요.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게. 대신에 어떤 일들을 해야 됩니까? 그 예배 말고 다음에 순서들을 더 빨리빨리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그것들을 챙겨가야 되고 하는 이 문제들이 오늘날 교회들에게 너무 쉽게 보이는 겁니다. 나답과 아비후와 같은 상황이었으면 과연 오늘날 한국 교회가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참 두려운 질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예배를 보면 그래서 어, 예배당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이런 부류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에 그것이 있어서 죄사함의 은혜가 감사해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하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가 끝나고 난 이후에 사람들과 어울려서 친교하는 것이 즐거워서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그 예배가 아니라 내가 교회 안에서 뭔가를 하면서 무엇인가를 느끼면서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으면서 만족감을 가지고 예배 생활을 한다고 나오는 경우들도 있을 거고, 또 누군가는 이 땅에서 내가 누리고자 하는 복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내가 안전을 누리기 위해서 안 나오면 불안하니까 예배당을 나와서 하나님 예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구원의 감격과 죄사함의 은혜를 상실한 예배가 살아있을 수 있겠느냐?
예배가 끝나고 난 이후에 친교의 시간들 기다리는 사람들은 그것이 없어지면 예배가 실패합니다. 신앙생활 넘어집니다. 그것이 없으면. 즐겁지가 않아요, 예배가. 누군가 나를 몰라주고 인정해주지 않으면 예배가 즐겁지 않습니다. 싫어요. 교회가 싫어져요. 내가 어려워지거나 내가 안전하지 못하면 예배가 싫어집니다. 무엇이 없으면 구원의 감사, 그 죄사함의 은혜의 기쁨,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고자 하는 그 마음 없이 예배에 있으면, 정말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 없이는 그 예배는 다 실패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잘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부류에 해당하십니까? 죄사함의 은혜가 감격스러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자 하는 마음이 넘쳐서 여러분 예배 생활하십니까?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그 하나님 섬기는 게 기쁘고 감사해서 예배 생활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이유들입니까? 그거 빨리빨리 제거하셔야 여러분 예배가 성공할 겁니다. 그렇게 예배가 소홀해지고 위태로워지면 결국엔 신앙도 위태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게 힘써야 될 것이 교회고 그렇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바로 교회란 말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 일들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소홀해지고 그러면 당연히 넘어지는 건 뭐 당연한 것이지요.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으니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예배의 성격을 좀 잘 이해해야 될 것 같은데, 먼저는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예배예요. 자, 삼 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시겠다. 나타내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예배예요. 거룩함을 지키고 와야 된다라고 하는 소리죠. 그러면 이것이 언제부터 이루어져야 되냐면 여러분의 생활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 순간에만, 그 시간에만 여러분의 거룩한 것들을 감투 쓰고 올 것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이미 준비된 거룩한 생활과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내어드릴 열매들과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 나와야 된다 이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영과 진리가 어느 날 갑자기 떼어졌다가 붙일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예배당을 나가서 영과 진리 없이 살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의 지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생활에서부터 하나님 예배를 하는 자로 준비돼서 나와야 하는 겁니다. 일주일 딱 나와서 두 시간, 한 시간 감투 쓰고 거룩한 것처럼 앉아있고 회개하는 것처럼 앉아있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생활에서부터 준비되어 있는 신앙인으로서의 자세와 삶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제해야 되는 생활이 반드시 있으니 그게 뭐냐면 말씀 생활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말씀드린 말씀 생활은요, 성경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깨닫는, 지도받는 내용들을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깨우치시고 우리를 새롭게 살게 하실 때에는 설교라고 하는 것을 수단으로 하셔서 효과적으로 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말씀을 읽고 깨달은 바도 있고 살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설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지도하시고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살도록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생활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 말씀 생활이 없이는 성령님을 따라갈 수도 없어요. 이 말씀 생활이 없이는 내가 무엇이 맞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살 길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성령님 어떻게 따라가실랍니까? 말씀 없이 그냥 내 맘대로 이것이 성령님이 원하시는 거야 하면 다 성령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확인할 수 있는 근거가 있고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무엇보다 힘써야 될 것이 당연히 말씀을 잘 듣는 것이고 그 말씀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 가지고 살 노력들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 바른 예배자로 살 것을 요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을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예배하며 살 것인지를 말씀하셨어요. 생활에서 무엇이 죄인지를 알게 하셨죠. 그 죄를 피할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죠. 그 죄에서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를 교훈하셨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것들을 잘 배우고 사는 교회야말로 하나님을 정말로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자, 그런 교회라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고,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예배하는 시간을 가볍게 여기는 일들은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너희가 제사할 때, 번제할 때, 태울 때에 이 불을 가지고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에 조금 더 마음을 쓰고 살았으면 말이죠. 그걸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받고 살았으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우습게 여긴 겁니다. 제사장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우습게 여겼던 거예요. 뭐 이 불이 아니면 뭐 어때? 같은 불인데 이걸로 하면 되지. 이거면 그만 아니야? 비슷하구만 뭐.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우습게 여긴 그 결과가 결국엔 그들에게 죽음으로 나타났고, 오늘 이 교훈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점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경히 여길수록 여러분의 영은 죽어갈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게 따라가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실패를 경험할 겁니다. 경외라고 하는 말 자체에 이미 두려움을 포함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늘 유념하셔야 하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대해야 될 것이 있으니 다 지켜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의 예배이고 죄인이 갖는 어떤 예배이지만 그 예배를 넉넉하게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일들을 그치지 말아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예배 생활을 힘써야 한다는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교훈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용납하고 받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또 죄사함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예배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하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그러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하는 그러한 교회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